여기 도로가에 노랗게 황금처럼 꽃잎이 떨어진 게 있어요. 아주 노랗죠? 잡초 위에 또 이렇게 노랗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꽃 알갱이는 아주 가냘픈데요. 모여있다 보니까 아주 참 이쁩니다. 노랗게 물든 꽃잎을 갖고 있는 나무입니다. 예, 오늘 이 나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로가 옆에 이 나무가 수십 그루가 이렇게 심어졌어요. 장마철인데도 불구하고 한참 피고 있습니다. 6월 중순부터 7월 중순까지 꽃이 피는 나무인데요. 유독히 장마철 비가 올 때 활짝 피는 나무예요. 독특하죠. 다른 나무들은 지금 이맘때 거의 꽃이 안 피는데 이 나무만 이렇게 혼자 독보적으로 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눈에 띄죠. 지방도로에 이렇게 양옆에 가로수를 심어줬죠. 아주 이쁘게 이렇게 펼쳐진 걸 볼 수 있어요. 키도 한 15m 이상 되고요. 나무가 주는 그늘 범위도 상당히 넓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 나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요. 꽃이 너무나 화려하죠. 참 이쁩니다. 자, 이 나무를 모감주나무라 합니다. 예, 모감주나무. 여러분들께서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많지 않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 나무를 천연기념물로 등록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주로 서식하는 곳이 해안가가 많은데요. 안면도 있고요. 포항 발산리, 그리고 완도 지방이 있는데요. 여기 충북 진천 백곡 저수지 밑에 이렇게 지방도로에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아마도 이 나무를 가로수로 심은 곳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좀 특이하죠. 자, 그러면은 이 나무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연기념물이라 했죠. 우리나라에서도 희귀종이고요. 세계적으로 희귀종입니다. 많지 않아요. 그리고 밀원식물이죠. 벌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꽃나무라 할 수 있죠. 지금 벌들이 많죠. 아카시아 필 때보다 더 많이 몰려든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밀원식물을 합니다. 양봉업하시는 분들이 무척 좋아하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맘때쯤 보면은 벌들이 꿀을 채취하기가 참 어려운데, 예, 이런 나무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이 나무를 찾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꽃이 활짝 폈습니다. 예, 꽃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꽃이 알갱이 너무 작아요. 표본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처음에 꽃이 필 때 꽃잎 4장이 핍니다. 그리고 빨갛게 가운데 그 암술과 수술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빨갛게 물들고 있죠. 꽃잎이 뒤져진 상태에서 물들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 나무의 어떤 그 꽃의 특징은 원추화서예요. 원뿔형으로 되어 있죠.
예, 원뿔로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죠. 예, 그래서 원추화석 원뿔형 꽃차례라 합니다. 좀 특이하죠. 예, 꽃이 지면은 열매가 맺히는데 그 꽈리 형태로 맺힙니다. 그 꽈리 속 안에 보면은 염주알처럼 세 개씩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를 염주나무라고 합니다. 염주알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실제 염주를 만듭니다. 가을에 엄청 많죠. 요 안에 꽈리처럼 생겨갖고 열매가 맺혀요. 예, 그게 염주를 만드는 나무라 합니다. 그게 좀 특징이고요. 가을철에 이 나무는 또 단풍이 무척 이쁘게 들어요. 일반 단풍나무와 버금갈 정도로 아주 물드는 나무인데요. 황갈색으로 아주 이쁘게 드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예, 이파리가 잘 안 보이는데요. 꽃잎에 가려서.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파리는 깃골 형태죠. 잎 가장자리에 보면 톱니가 형성이 잘 돼 있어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잎은 마주나기는 안 하지만은 건너나기 하죠. 그렇지만은 아주 간지런히 이쁘게 이렇게 전개된 걸 볼 수 있어요. 예, 여기 도로가다 보니까 좀 시끄러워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합니다. 제가 엔진을 많이 냈어요. 차 때문에. 그래서 반복 촬영하기가 뭐해서 계속 찍고 있습니다. 서식 환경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좀 원산지고요. 물론 중국도 원산지인데요. 이 나무는 내한성이 강한 나무입니다. 추위에 강하죠. 그리고 대기 오염에도 무척 강한 나무예요. 그리고 음지나 양지에도 잘 자라는 나무이고요. 여기는 물론 도로가인데요. 척박한 환경에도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제 판단에는 효용가치가 많은 나무가 아닌가 싶어요. 여기 이 나무가 심어진 지는 제가 알기로는 한 30년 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오래됐어요. 처음에 몰랐는데 수십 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멋진 모습을 연출하고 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서양 사람들은 golden rain tree랍니다. 마치 황금비가 오는 듯해서 붙은 이름이죠. 예, 도로가에 이렇게 꽃잎이 황금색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golden rain tree라 부릅니다. 예, 꽃 이름에 맞게끔 명칭을 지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서양 사람들도 아주 유독히 관심이 많은 나무 같아요. 예, golden rain tree라고 이름을 붙일 정도로 아주 유명한 나무입니다. 예, 동북아시아에서만 서식하는 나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요즘 많은 것 같아요. 내래지방도 있고 여기같이 가로수길을 양쪽으로 다 심어진 나무는 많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예, 참 보기 좋습니다. 자, 저는 오늘 농토에서 일 마치고 귀가 중에 노랗게 물든 요 염주나무, 모감주나무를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참 이쁘죠, 여러분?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예, 내산내들이었습니다.